호감이 있어도 티가 안 나는 것 같아. 의자가 있으면 그 이성에 어디 앉아?
웬만하면 대각선에 앉아.
마음에 들면 당연히 대각선에 앉는다고. 그치?
아무도 몰라. 암살 작전.
아, 왜 눈물 나지? 그러니까 언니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행동을 해?
어. 멀리서 <laughs> 눈을, 눈을 마주친다. 그러니까 뭔가 비언어적인 교류를 먼저 하려고 하는 것 같아. 관찰을 많이 하고 주로 그 사람이 필요한 거 있으면 막 챙겨줘. 뭐 예를 들어 뭘 흘렸어. 그럼 휴지 갖다 줘.
응. 근데 그거 그 사람 아닌 사람한테도 그렇게 행동하잖아.
어, 맞아. <laughs> 근데 그게 문제인 거야. 대신에 약간 차별화를 두는 거지. 한 장 챙겨주고 <laughs> 이만큼 <laughs> 챙겨주고 그런 정도?
차별?
네, 그거는 이제 정말 조심스럽게 표현할 때 그 정도고 그러니까 최대한 일단 친해지려고 그 사람에 대해 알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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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얘기해보면 그게 다였던 것 같아. 그 사람한테 직접 하는 표현은 없고, 그 사람의 취향이 좋아. 맞지. 예를 들면 그 사람이 뭐 특정 브랜드의 젤리를 좋아하면 혼자 그걸 엄청 먹어.
음, 음, 음. 안 주고?
사다 주더라도 다 나눠줘. 반, 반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나눠줬던 것 같은데?
휴지 주는 거랑 똑같잖아.
아, 그러니까 안 주면 섭섭해할까 봐 옆자리 언니한테 줬는데 저 사람한테 안 주면 좀 섭섭해할까 봐 저 사람한테도 주고 모든 사람이 다 그 젤리를 받았지. <laughs> 근데 이 사람한테 내가 용기 내서 줬다는 게 <laughs> 그 차이인데.
관심이 있으니까 준다를 이제 너만 아는 거잖아.
응. 어, 그거를 알 리가 없겠지.
그치. 아무도 나만 아는 거지.
오케이, 플러팅 못한다. 진짜 못한다.
근데 일단 제일 문제인 게 내가 호감이 있는지도 나 스스로도 인지를 못하는 경우도 많아.
응, 응, 응. 아, 그러네.
어. 그냥 아, 이 사람 좋아 이거지.
아,
뭐 이 사람이랑 뭐 사귀고 싶어 만나고 싶어 이게 아니어서 그래서 친해져야겠다로 늘 결론이 나는 것 같아.
방금 말 듣고 또 생각이 났어. 내가 호감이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친구들한테 내가 어느 모임에 갔는데 그 사람 되게 매너 있고 리더십 있고 괜찮다.
어, <laughs> 어,
이런 식으로 친구들한테 얘기를 한다? 그러면 애들이 잘해봐 이렇게 얘기를 해.
어.
근데 내가 아니, 그건 아니야. 난 이 사람이 인간적으로 멋있다 생각하는 것, 것일 뿐.
어, 나도, 나도. 아니, 그냥 인간적으로 친해지고 싶은 거야 라고 말해.
어, 응. 근데 그렇게 얘기해놓고 한 삼 주 지나면 지독하게 빠져있는 것 같아.
맞아.
근데 그때도 몰라.
나도.
그 사람이 이 차를 가든 삼 차를 가든 그 자리마다 끼어 있거든.
어.
생각난 거 있다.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그 이성에 어디 앉아? 옆에 앉아, 뭐 앞에 앉아.
아, 이게 옆에 앉아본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 대각선에 앉아.
어.
나도 그래서
<laughs> 그럴 것 같았어.
어, 외향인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한 번 했었어.
응,
그래서 당연히 대각선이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 <laughs> 마음에 들면 당연히 대각선에 앉는다고 그랬더니 옆이 있는데 왜 대각선에 앉니? 근데 그 자리가 부담스럽지 않게 쳐다보기도 좋고 리액션하기도 되게 좋아.
응, 맞아. 맞아. 역시 대각선이지.
물론 지금은 좀 바뀌었지.
그럼 최대한 용기 내서 너가 호감 표현을 해본 적이 있어?
어.
뭐야?
근데 내가 지금 <laughs> 스물네 살이잖아.
응.
성인이 되고 나서 그 사 년과 지금 몇 개월 <laughs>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동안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한테 젤리를 나눠주고 이런 플러팅만 하다가 이제는 나 그 사람 아니거든?
음, 다른 사람이 됐지, 너가.
응, 새 사람이 됐어.
어떤 식으로 됐어?
음, 의식적으로 물어보기도 하는 것 같아.
<laughs>
어떤 스타일 좋아하냐. 음, 그냥 친해지려고 물어보기도 하거든, 사실.
오,
근데 이거는 내가 용기 내고 물어봤어. 그리고 몰랐는데 내가 잘 들켜. 그러니까 거짓말을 못 치거든, 눈이. <laughs> 플러팅을 백 번 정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시기가 있었거든. 정말로 의식적으로 시뮬레이션 백 번 돌리고 저분 오늘 옷 이쁘게 입었네. 그걸 칭찬해줘야겠다. 그 마음을 먹었어. <laughs> 그걸 백 번 정도 고민하고 마음을 먹고 가가지고 아, 오늘 옷 되게 잘 입으셨다.
응,
멋있으시다. 끝나고 어디 가시냐? 이렇게 물어봤거든?
응,
근데 그 사람이 내가 <laughs> 너무 이상하니까 눈치를 챘나 봐.
응.
그러니까 안 알려주는 거야. 아, 그냥 뭐 아는 사람 만나러 가요. 이러니까 내가 아, 진짜요? 이렇게 했는데 표정이 너무 실망한 <laughs> 표정이었나 봐.
어.
그래가지고 아, 군대 선임이요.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.
음.
그래서 들키던데? 그러니까 조금만 노력을 해도 들키던데? 아닌가?
안 하던 짓을 하니까 들키는 것 같아.
응, 응,
상대방이 봤을 때 너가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어디 가세요?
응. 너무 부자연스럽나?
이렇게 그 티나지 않았을까? 그게 자연스럽게 아, 오늘 옷 괜찮다, 멋지다 이렇게 하는 거는 정말 흘려서 말하는 게 느껴지는데 너는 이제 백 번을 말해야지 이러고 말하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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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근데 그것도 거기까지 가게 된 게 어떤 이유냐면 처음에는 그냥 리액션 잘하고 많이 물어보고 선 진짜 안 넘거든.
어, 응, 응.
막 웃을 때 누구 때리거나 이러지도 않고 일부러 한 이 정도 거리에서 <laughs> 얘기도 해보고 그랬는데 어, 그랬는데 진전이 없는 것 같아서.
아, 포기했어? 그래서?
아니, 그래서 완전 열심히 했어.
아, 아, 그래서 마음을 먹었다.
응, 응, 응. 열심히 했어. 막 칭찬도 막 누구님 같이 웃긴 사람 처음 본다. <laughs> 너무 웃기다.
아, 그거 맞아? 이게 맞아?
이거 플러팅 아니야?
오.
나 웃긴 사람 진짜 좋아하는데, 어, 어, 약간
어. 아, 그분이 너가 웃긴 사람 좋아하는 걸 아셨어?
응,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.
아,
어, 나 같으면 너무 재밌어가지고 인기 많을 것 같은데 왜 여자친구 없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지.
어, 완전.
그냥 유튜브 보고 공부했어.
오, 공부, 어, 괜찮았는데?
응, 응, 그렇게 달라졌다니까.